이 세상의 모든 것은 숫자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숫자로 이루어져 있나요? 키, 몸무게, 나이? 방사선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방사선을 수치화하기 위해 필요한 것이 바로 방사선 측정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방사선과 방사능의 존재를 알아볼 수 있는 측정기에 대해 쉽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우리가 흔히 간식으로 먹는 팝콘이 있습니다. 전자레인지에서 옥수수를 가열할 때 튀겨나오는 팝콘이 방사선, 일 초당 튀겨져서 발사되는 팝콘의 개수가 방사능입니다. 방사선 측정기는 전자레인지에서 튀겨나오는 팝콘을 세는 것이죠. 성능이 좋은 측정기는 방사선이 가진 에너지를 측정할 수도 있습니다. 즉, 팝콘 봉투가 튀겨진 옥수수를 맞았을 때 얼마나 충격을 받을지를 수치로 나타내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측정을 하기에 앞서서 방사선 종류별 특성을 알아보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쉽게 차근차근 알아볼까요? 팝콘의 종류가 다양하듯이 우리가 말하는 방사선에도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많이 들어봤을 텐데요. 알파선, 베타선, 감마선, 엑선 등입니다. 방사선은 저마다 고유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엑선과 감마선은 같은 파동의 성질을 가진 전자기파 방사선으로 물리적인 특성이 동일합니다. 여러분이 병원에서 한 번쯤은 해봤던 엑선 촬영이 바로 이 전자기파 방사선을 이용한 검사인데요. 이 전자기파 방사선은 물체를 뚫고 지나가는 투과력이 강하고 멀리 뻗어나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음은 알파선입니다. 알파선은 전자기파 방사선과는 다르게 입자 형태의 방사선입니다. 뒤에서 설명할 베타선보다 훨씬 무겁습니다. 몸이 무거운 알파선은 공기 중에서 멀리 나가지 못하고 멈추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콘크리트 벽 정도는 되어야 차폐되는 엑선, 감마선과는 달리 알파선은 종이 몇 장으로도 막을 수 있죠. 마지막으로 베타선입니다. 베타선도 알파선과 같은 입자 형태의 방사선이지만 알파선보다 가벼운 방사선입니다. 종이로도 막을 수 있었던 알파선과는 달리 베타선은 플라스틱판 정도로 막을 수 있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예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조금 떨어진 거리에서 날아오는 볼링공을 잡기 위해 사람이 서 있다고 해보죠. 하지만 볼링공은 멀리까지 날아가기에는 너무 무거워서 사람에게 닿기도 전에 바닥으로 떨어져 버립니다. 이 볼링공이 바로 알파선입니다. 그럼 다음으로 야구공을 던져보죠. 야구공은 볼링공보다는 가벼워서 좀 더 멀리까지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야구공은 아무리 세게 던져도 야구 경기장 밖으로는 나가기 힘들죠. 야구공이 바로 베타선입니다.
레이저는 어떨까요? 강한 레이저는 아주 먼 거리까지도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멀리까지 갈 수 있는 게 바로 감마선입니다. 방사선의 종류가 다양한 만큼 측정기도 다양하게 있는데요. 알파, 베타선을 잡아내는 측정기와 감마선을 잡아내는 측정기, 그리고 튀겨진 옥수수 팝콘의 개수를 세어주는 방사선 측정기, 튀겨진 팝콘의 개수와 각 튀겨진 팝콘의 에너지를 측정하여 인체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는지 보여주는 측정기도 있죠. 그렇다면 방사선 측정기는 방사선을 어떻게 측정하는 걸까요? 역시 이해를 돕기 위해 쉬운 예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글러브로 야구공을 잡으면 그 충격이나 느낌을 손으로 알 수 있는 것처럼 알파선이나 감마선 같은 방사선이 측정기 내로 들어왔을 때에 이러한 느낌을 전기신호로 변환하여 측정값을 읽을 수 있게 됩니다. 방사선 종류별로 보면 알파선이나 베타선은 공기 중에서도 차폐되기 때문에 표면에 접촉하거나 아주 가까이 접근해야 측정이 가능합니다. 반면 감마선은 공기 중에서는 거의 차폐되지 않아 레이저처럼 멀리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거리가 떨어져 있어도 충분히 측정이 가능합니다. 적외선 온도계처럼 거리가 떨어져 있어도 체온 측정이 가능한 것과 같죠. 다만 거리가 멀수록 측정 가능한 방사선 수는 줄어들게 됩니다. 이건 감마선뿐 아니라 알파선과 베타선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에서처럼 팝콘으로 비유하자면 전자레인지로부터 멀어질수록 손으로 받을 수 있는 팝콘의 개수가 줄어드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국민의 안전을 위해 국토해역 곳곳에서 해양 방사능 검사와 국내 수산물과 수입 수산물에 대한 방사능 검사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불안한 마음에 직접 측정기를 구매하여 수산물 코너에 놓인 생선을 직접 측정하는 시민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중에서 저렴하게 흔히 구할 수 있는 측정기로는 이러한 방사능 그리고 방사선을 정밀하게 측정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삼중수소와 세슘에 대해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원자력 발전소와 관련 있는 핵종들입니다. 삼중수소에서는 저에너지 베타선만 나오기 때문에 만약 생선이 삼중수소로 오염되었다면 시중에서 흔히 살 수 있는 감마선을 측정할 수 있는 휴대용 측정기로는 오염도를 측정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알파선이나 베타선을 측정하는 측정기가 따로 있습니다만 이러한 측정기로도 알파선이나 베타선이 생선의 바깥까지 거의 나올 수 없기 때문에 측정이 제대로 되질 않습니다. 만약 생선이 세슘으로 오염되었다면 감마선과 베타선을 방출하게 되므로 생선 외부에서 휴대용 측정기로 측정하면 감마선을 측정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연방사선과 구분될 수 있을 정도로 세슘 농도가 아주 높은 경우에만 측정이 가능하죠. 자연방사선이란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가 탄생했을 때부터 존재해온 방사성 물질에서 내보내는 방사선과 우주에서 지구로 들어오는 방사선이 포함됩니다.
우리의 몸에도 필수 영양성분인 칼륨 사십의 경우 일 초에 약 사천 개의 방사선을 방출하고 있어요. 이렇듯 우리는 방사선 속에서, 즉 자연 방사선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연 방사선은 비가 오면 높아지고 눈이 오면 낮아지기도 하면서 변동되고 있고, 기준치 수준의 세슘 농도는 자연 방사선과 구분될 수 있는 수준이 아니기 때문에 측정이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태양이 있으면 그 빛으로 인해 별이 보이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죠. 즉, 일반적인 방사선 측정기로 생선의 오염도를 재고자 한다면 이것은 마치 온도계를 들고 생선 주변을 이리저리 휘저으며 따뜻한 생선을 찾겠다는 것과 같습니다. 이때 측정되는 것은 생선의 온도가 아니라 공기의 온도죠. 온도가 측정되었다고 해서 그것이 생선의 온도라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이런 경우 전문적인 측정기를 사용해야만 측정이 가능합니다. 즉, 정확한 방사선 측정을 위해서는 상황에 맞는 적절한 측정 장비와 분석 방법을 통해야 한다는 것이죠. 알맞지 않은 측정기를 사용한다면 방사선이 나오고 있어도 측정이 제대로 되지 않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측정 목적과 대상에 따라 적합한 측정기를 사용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목적에 맞는 측정기를 찾았고 이 측정기를 통해 방사선을 측정하려고 하는데 그 측정기 과연 정확할까요? 체중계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몸무게를 재기 위해 체중계에 올라가면 내 몸무게를 나타내는 숫자가 표시됩니다. 하지만 그 숫자가 진짜 내 몸무게인지 어떻게 믿을 수 있을까요? 이때 사용하는 것이 무게추입니다. 표준 분동이라고도 하는데요. 산업통상자원부 기술기준에 따라 제작된 분동은 전자저울이 물체의 질량을 정확하게 계량할 수 있는지 확인하는 지표로 사용됩니다. 방사선 검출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정확한 수치를 측정하기 위해 테스트하는 과정이 필요하죠. 이 과정을 바로 교정이라고 합니다. 이 교정이라는 과정을 거쳐야만 방사선 검출기가 보여주는 값을 어느 정도 신뢰할 수 있다고 판단할 수 있죠. 교정을 마친 방사선 측정기는 교정을 수행하는 기관에서 발행하는 교정 필증을 받게 됩니다. 교정은 방사선 측정기를 사용하는 동안 주기적으로 받아서 성능을 유지해야 합니다. 자, 그럼 방사선 측정기의 교정, 어디서 받아야 할까요? 측정기의 교정은 국제표준 관련 기구에서 정한 국제기준에 따른 정확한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교정을 수행하는 기관이 이러한 교정 능력을 갖추고 있는지 확인이 필요한데요. 우리나라에서는 한국인정기구에서 교정기관의 품질 시스템과 기술 능력을 평가해주고 있습니다. 공인시험기관, 공인기관이라고 불리는 기관은 코라스에서 인정을 획득한 기관을 말합니다. 방사선 및 방사능 측정기의 검출기의 정확한 측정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교정은 코라스의 인증을 받은 공인기관에서 시행되어야 합니다.
자, 어떤가요? 방사선을 잡아내는 장비인 측정기의 종류가 매우 다양하죠? 영상에서 볼 수 있었듯이 측정하고자 하는 대상에 따라서 사용해야 하는 측정기가 다릅니다. 또 측정에 있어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많기도 했고요. 정확하지 않은 방법으로 진행된 방사성 측정과 그렇게 얻어진 값에 대한 잘못된 해석은 많은 오해와 혼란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올바른 방법으로 측정하고 해석하여 방사선에 대한 오해가 많이 해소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전한 방사선 이용을 위한 첫걸음, 방사선에 대한 올바른 이해에서 시작됩니다. 과학쿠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과학쿠키입니다. 과학과 공학, 기술, 과학사회학, 그리고 과학철학 및 과학기술 정책 등을 다루는 종합과학 채널입니다. 이번 영상은 원자력안전위원회, 한국원자력안전재단, 그리고 한국방사선안전협회의 제작 지원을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영상 제작이 가능하도록 취재, 예산 지원 등 전반적인 지원을 해주신 원자력안전위원회, 한국원자력안전재단, 그리고 한국방사선안전협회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보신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유익하였거나 소소하게나마 즐거움을 드렸다면 좋아요를 통해 여러분의 의견을 보내주세요. 그리고 앞으로도 과학쿠키 채널의 콘텐츠를 계속 만나고 싶으시다면 채널에 구독을 부탁드릴게요. 과학쿠키 채널 운영에 도움을 주고 싶으시다면 설명란에 있는 링크 또는 구독 버튼 옆에 있는 멤버십 가입으로 채널에 후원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좌측에 크레딧으로 올라가고 있는 모든 분들께서 후원을 통해 채널 운영을 도와주시고 있습니다. 채널의 성장과 발전에 도움을 주시고 계신 모든 후원자분들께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전 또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그랬듯 과학을 쿠키처럼.